게임, 즉석 신청 게임. 나 이 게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바로 예. 미션 모드. 무슨 게임이지? 이 여자 캐릭터 보니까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예. 오락실에서 봤던 게임이긴 하네요. 근데 좀 마이너한 게임이라서 그렇게 인기는 없던 것 같아요. 이 버튼 두 개밖에 안 쓰죠? 대시도 없고. 아, 옛날 게임. 예. 남자 거시기를 콱콱콱. 이 제작사가 어디야? 에어로빅 복장이다. 네, 저도 이거 해보긴 해봤어요. 예. 근데 이거 예, 그렇게 인기 있는 게임도 아니라서 오락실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오, 생선을 날라 먹었습니다. 역시 생선은 날 것을 먹어야. 적보스 아군을 만들 수 있다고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에어로빅 복장 여자 주인공밖에 기억이 안 남아. 오, 스테이 선택하고. 야, 너 여기서 뭐하니? 차기, 날라차기, 찍기. 오, 프라이팬. 프라이팬으로. 이 프라이팬 불량품이다. 이거 안 부서진 건가? 아, 올라가서 먹네요. 저 <laughs> 맥주? 에너지일까요? 에너지겠죠? 설마 맥주 잔 던지는 건 아니겠지. 예. 게임이 좀 약간 촌티가 납니다. 우! 오! 뭐냐. 오!
다른 기술 없나요? 오, 뭐야. 아, 잠깐, 아, 오, 막기도 있습니다. 기술, command 정확히. 한 바퀴 돌리면 되나? 썼는데? 아, 썼는데 왜 안 나가? 썼는데 왜 안 나가니? 예. 개나소나 파이널 파이트 흉내내던 뭐 그렇죠 뭐. 오! 오, 씨, 뭐야. 내가 잡을 줄 알았는데. 어머머! 아, 콧물 나. 씨. 오. 기술! 아까 기술 썼는데 command 모르겠어요. 어이씨, 나쁠 때는 두 개 눌러도 안 통하네. 어머, 오, 와! 파워가 너무해. 예, 좋은 목장. 오, 추가. 이거 command를 알아야지. 예, command를 알아야 되는데. 기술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야, 얘는 채찍 무기, 채찍이 기본 무기라서 안 집어지네요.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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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리치가 길어요. 오, 한번. 오, 오. 야, 피가 무슨이니까 이거. 네. 채찍력 하겠습니다. 얘는 잡고 점프 공격, 점프 던지니까 안 되네요. 얘 기술 좀 써봐. 기술 좀 뭔가 써보렴. 와.
근데 화면이 좀 깨진 것 같기도 하고. 예. 회피기. 오, 뭐, 씨, 쪼리. 오. 파워. 에너지 작을 때 풀어졌다가 버튼 다시 일어나면 잠깐 뭔가 되네요. <laughs> 장관이 왜 있지? 오, 오. 근데 이제 조심해서 그냥 사거리로만 싸우면, 아야, 아, 연타가 이게 느리네. 아까 에어로빅 강사는 연타가 빨라가지고 좀 빈틈이 적었는데 뭔가 기술이 되는 건가? 기술 아시는 분 있으면 기술 좀 알려주십시오. 수류탄? 톡, 톡, 톡. 오! 이 채팅이 좀 이렇게 좋은 것 같지는 <laughs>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씨, 던지는데. 냠. 오, 장관. 어이씨, 야, 소리가 들려. 아, 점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냥 멀리서 톡, 톡, 톡. 파이트 게이트 티게임님, 예. 같이 예, 하는 거라면 제가 다음 방송 때 준비해 놓겠습니다. 오늘은 예.
혼자 하고요. 다음에 고전 게임은 같이 할 사람, 예, 같이 하는 방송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미라다. 오씨, 멀리서 예, 연타. 다음 보스는 언제? 뭔가 기술 있는 것 같은데. 무시 여기 뭐 미라가. 우 아이씨 앞뒤. 예, 이렇게 되면 얘가 보스인가? 아닌가? 여기 미라가 나오고 있어. 예. 두 번째 보스까지만 넘겨보겠습니다. 덩치. <laughs> 생각보다 그 캐릭터가 돌아다니는 공간이 좀 좁아서 좁아요. 캐릭터가 커서 그런지. 파라오? 보스는 파라오랍니다. 왜 여기서 파라오 나온지 모르겠지만. 오! 특이한 게임이네. 와, 레이저. 오! 접근을 못하게 하네. 좀 때리잖아, 뭐. 뭐해? 전기.
예. 예. 다음에 연습해서 제대로 하겠습니다.